얼음꽃 향초님께서 올려주신 썰왕썰래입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개복어님. 유튜브에서 썰왕썰래 알고리즘으로 떠서 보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계속 듣게 되네요. 헤헤. 그래서 저의 평이한 군생활이었지만 떠오르는 썰이 있어서 한번 끄적여봅니다. 저는 만화 전공으로 고등학교 때부터 그림을 그리면서 만화를 계속 그렸던 사람입니다. 대학교 전공도 만화고요. 만족할 만한 곳으로 가서 만화를 잘 배웠죠. 그런 저에게도 군대를 갈 시기가 왔습니다. 십사 년도 학번으로 입학해서 십오 년도가 되자 남자 동기 대부분이 군대로 빠빠이 하고서 가버렸고, 십육 년이 넘어가기 전에 모든 남자 동기들이 다 입대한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지원 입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러던 중 정훈병이라는 병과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훈병? 정훈병이면은 보통 우리 부대에서는 사진 찍고 정훈장교 따라다니면서 뭐 피피티 준비하고 뭐 이런 애들이었는데, 영상과 디자인 등 미대 쪽 전공자들이 지원 자격을 갖는 그런 병과였습니다. 저는 비록 만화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미대니까 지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죠. 지원 자격 자체가 미달인 걸 확인하기 전까진 말이죠. 저는 그나마 가지고 있던 일종 장롱면허를 통해서 운전병으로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만화 전, 전공 못 살렸네. 훈련소와 수송교육으로 모든 훈련과 교육을 받고 배치받은 자대에서 어느 사령부의 군수품들을 지원하는 그런 부대. 저는 운전병이었으니 수송 중대로 가게 되었고요. 신병이 왔으니 가장 처음 해야 되는 것은 저의 간단한 개인정보를 종이에 적는 것과 중대장 면담이었으나, 어야 뭐야, 신병이야? 이병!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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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오, 저? 야, 그림 그려? 어, 예, 그렇습니다! 너 따라와 봐봐. 일로 와봐봐. 종이에 적힌 만화 전공을 보고서 이병장은 저를 자기 생활관으로 끌고 가더니 동계 활동복 등의 부분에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를 하나 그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글을 읽는 미대 출신들은 공감 많이 하실 겁니다. 미대라는 걸 밝히면 자꾸 공짜로 뭔가를 그려달라거나 자신을 캐리커처에서 그려달라는 요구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원래라면 하도 그런 소리를 많이 들으니까 오천 원 이상 주는 거 아니면 안 그려줬었는데 병장 일 호병의 말을 이등병이 어떻게 거역을 하겠습니까? 속으로 막 짜증이 나면서도 그냥 그려줬었죠. 이병장은 다 그린 그림을 보며 아주 만족스러워했고 그 뒤로도 나름 저를 잘 챙겨줬습니다. 문제는 이 이병장의 동기 새끼들이 열세 명이 있었다는 거죠. 소문을 듣고 찾아온 이병장의 동기 몇 명이 가끔씩 자신을 그려달라든지 활동복 뒤에 뭔가를 그려달라거나 하는 요구를 했습니다. 솔직히 속으로 귀찮아하면서 그려줬지만 그래도 부대 선임들이 대부분 괜찮은 사람들이어서 제가 그림을 그려주고 나면 전부 저를 이뻐해주고는 하셨습니다. 만 제가 일병 이 호봉을 달 때쯤 이병장의 동기들은 슬슬 얼마 남지 않은 말출을 기다리면서 저녁 준비를 할 때였고, 저도 부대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해 있을 무렵이었는데 수송부에서 작업을 하던 도중 이병장의 동기 고병장이 갑자기 말을 걸어왔습니다. 야, 아야, 땡땡아, 너 내 동기들 그림 그려줬다며. 일병 땡 땡 땡. 그렇습니다. 나도 그려줄 수 있냐? 가능합니다. 뭘 그려드리면 되겠습니까? 내 얼굴 한번 진짜 멋지게 한번 그려봐라. 전역하기 전에 그거 가지고 나가서 자랑하게. <laughs> 아, 알겠습니다. 고병장은 잘생긴 얼굴의 인싸 스타일이어서 에스엔에스에 잘생긴 얼굴을 이용해서 자주 셀카를 올리던 사람이었죠. 아마 에스엔에스에 자랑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곧 말출을 나가는 사람이니 그냥 그려주고 말지라는 마음으로 대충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야, 근데 원래 초상화나 캐리커처 같은 거 이런 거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이 그냥 무료로 해달라서 해준 거야? 라고 고병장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드디어 내 마음을 헤아려주는 사람이 나왔구나 싶었고, 이 사람은 좀 제대로 그려줘야지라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laughs> 야, 내가 이번 주 외박 다녀와서 나 증명사진 하나 가져올 테니까 그거 연필로 멋있게 한번 그려줘봐. 말출 다녀온 사이에 다 됐으면 내가 피엑스 가서 너 사고 싶은 거 다 많이 사줄게. 어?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고병장이 사진을 가져다 주기를 기다렸죠. 하지만 고병장이 외박 복귀를 하던 때 근무를 서고 있어서 엇갈렸고, 다음날 고병장은 그냥 그대로 말출을 나갔습니다. 그럼 그냥 고병장 얼굴을 떠올리며 그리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캐리커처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었고 초상화는 잘생긴 사람일수록 얼굴의 특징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조금만 비율이 달라져도 완전 다른 사람처럼 보이기에 얌전히 증명사진을 가져오길 기다렸습니다. 아무튼 고병장이 한 달 가까운 말출이 끝나고 전역까지 남은 삼 일, 저는 생활관에서 늘 그렇듯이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그리고 고병장이 찾아오더니 대뜸 자기 초상화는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저는 벙쪄서 사진을 안 주셔서 그릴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했더니 고병장이, 야, 그럼 조그만한 귀여운 캐릭터처럼이라도 그려주지 그랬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잠깐이지만 이 사람에게 잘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했던 때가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뒤통수가 너무나 얼얼했고, 차라리 공짜로 그려주고 잘해주던 선임들이 훨 낫다는 생각과 군인인데 조그만 캐릭터면 국건이 말고 뭐가 생각나는 그 동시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할 말을 잃고 고병장을 보던 찰나, 저희 생활관 분대장 유병장이 고병장에게 야, 네 잘못이래잖아 라면서 빈정대는 것을 보고 저는 본인도 그런 경험이 있었으면서 어떻게 저렇게 빈정대는 거지라는 엄청난 분노에 쌓였었죠. 여러분, 그림 그려주는 사람 아껴주고 존중 좀 해주세요. 재미없고 결말이 아쉬워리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군대에서 그림 잘 그렸다 그러면은 보통 저렇게 팔에다 그려줘, 막 등에다 그려줘, 막 이러는 거는 솔직히 큰 게 아니에요. 사실 그냥 그림 좀 그린다 그러면은 다 해요. 저건 진짜. 우리 부대에서 분대장이었던 사람들 등에 호랑이 용 하나씩 없었으면은 분대장 그 깔깔이 아니었고 분대장 방상 외피 아니었습니다. 그림 잘 그리면 간부들한테 제일 먼저 끌려가는 게 어디냐면은 벽. 벽에다가 막 오 미터짜리 글자 새기는 거 이런 거 그런 거 작업에 끌려가서 그런 거 작업해요. 그림 그리는 거랑 그런 거랑 뭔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야, 여기 너무 삭막하다, 벽에다가 꽃 좀 그리고 멋있게 좀 애들이 좀 봤을 때 이뻐 보이게 좀 그려. 유치원이냐고.
애들 멘탈을 케어해주는 거는 휴가, 작업 열외, 이거 두 개 빼고는 애들 멘탈을 케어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벽에다가 그림 그리고 뭐 화사하게 꾸미고, 차라리 진짜 그냥 아예 우드로 해가지고 그냥 거기다가 니스 칠한 게 그게 훨씬 옛날 무드라도 있지. 어울리지도 않는 막 무슨 생 초록색 막 형광 막 분홍색 막 이런 거 칠해놓잖아요. 어, 여기 어디지 싶어. <laughs> 공장 다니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진짜로. 음. 아 진짜 완전 쉣이야. 제발 행복한님들도 그렇고 그림 그리는 애들한테 밖에 그런 거 그림 그리고 벽보 칠하라고 하지 말고 색감이나 물어봐. 야, 우리가 흰색 검은색 벽인데 문 색깔 뭘로 했으면 좋겠냐? 이런 거를 차라리 물어봐. 그럼 페인트 섞어가지고 그 색딱 만들면 어 이거 까만색 몇 숟갈 흰색 몇 개 몇 대 몇 대 몇으로 섞으면 이 색깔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거 채단제 색깔 이쁠 것 같습니다. 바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그 색감만 좀 예쁘더라도 좀 아 있어 보이네 이런 거 나오지. 사람을 적시적소에 쓰는 거는 그 사람이 전공으로 어떤 걸 했고 그 사람이 뭘 잘하는지를 알고서 써야 될 거 아니야. 디자인하고 그런 뭐 뭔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색에 눈이 뜨여 있는 사람들이니까 보통 색을 좀 이렇게 봐라. 그럼 바로 이렇게 거시기 하지. 여튼 간부님들, 애들을 그림 그리는데 쓰는 것도 좋지만 그렇게 세세한 그림 그리는 거 아니고 막 벽칠하고 이러는 거면은 차라리 색감을 찾아주게 해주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재미난 이야기들이 있나요? 여러분들의 재미난 이야기 네이버 카페 개복어 팬다 모여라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가 남겨주시면 유튜브로 작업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도 그림 전공인데 뺑기 치느라 뺑이 치시는 우리 그림쟁이 국군 장병 여러분들 고생이 많아요. 이거 봐.